감자! 안녕하십니까, 작약꽃입니다. 자, 잠시만요. 여기 선풍기 좀 틀고. 어, 너무 덥다 오늘. 이걸로 풍경 만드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을 한 세 개 정도 안에 이렇게 좀 비어있는 게 좋아요. 소리가 잘 나서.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자, 자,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흔들거려? 씨. 겁나 위험하게. 사다리가 이상해. 됐어. 이 상태에서 조금만 손대줄게요. 네, 한번 본드로 바르고 밑에 여기 살짝 대나무 좀 더 자르고 왔어요. 이러니까 풍경 같죠 더? 다 완성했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대나무, 대나무 그거 치고 나서 괜찮지. 자, 오늘 만든 거 되게 간단한데, 맨 처음에 제가 저기 대나무 컵을 만들려고 그랬다가 대나무와 끌, 끌 구 밀리미터, 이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보온병, 이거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건데 사이즈를 잘 맞춰야 돼요. 이 정도에 들어가려면 여기에도 재서 어느 정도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끌로 여기 밑에를 살짝 조금씩 떠줍니다. 여기가 구멍이 나는데? 여기 잘못됐다. 아, 너무 두껍게 팠다. 아, 이걸로 할게요. 오늘 만들 거는 대나무 보온컵이에요. 아씨, 좀 멀었네. 좀 더 파야 돼요. 조금만 더. 여기 좀 많이 팠거든요. 깨졌어 다. 끌을 잘못 이용해가지고 대나무를 다 깨뜨 먹었어요.
우선 의도치 않게 대나무 풍경을 만들었는데 제가 대나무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을 하나씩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한 번에 여러 개 만들려니까 안 되네, 내 기술로는. 우선 대나무 풍경이었습니다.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자격, 작약꽃튜브가 행복, 부자, 대박, 건강, 풍경까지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랑 알람 신청 많이 부탁드릴게요. 대노. 김여사, 옛날에 이런 거 있지 않았어? 나도 이렇게 생긴 건 본 거 같아. 이라고 생긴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만, 이렇게, 이렇게 마시네? 이거 옛날에 똥 푸는 거 아니야?